자, 에베소서 6장 13절로 18절. 자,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하면서 말씀 읽겠습니다. 13절부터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이제 초겨울을 재촉하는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영육의 강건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뜻이 먼저 내 삶, 내 인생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맺혀지기를 소망하고, 또 우리 가족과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섬기는 교회와 이 사회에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소망하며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부터 또다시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로 격상이 되어져서 이제 교회도 교회의 30%만 이렇게 인원에 참석하게 돼 있는데, 저희 교회는 큰 지장 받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고 이렇게 모이셔도 괜찮고요. 이제 그러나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될 때 한국 교회들, 특별히 큰 교회들은 굉장히 큰 타격들을 많이 지금 또 조금 회복될 만하면 또 여기 이제 벌써 3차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물론 내가 섬기는 교회도 중요하지만 우리 한국 교회가 살아야 되겠다. 참 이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더욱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하루속히 팬데믹 코로나의 이 상황들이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또 주의하고 또 방역에 힘쓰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좀 더 방심하지 말고 특별히 사람들이 많이 어울려서 이렇게 서로 식사하는 일, 지금 보니까 대체적으로 그런 일들 때문에 소모임의 식사 모임들이나 교제 모임들, 여기에서 이제 집단 발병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마스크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그런데 참여하지 않으시면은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어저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말씀 서로 나누었는데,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 일, 그것은 보기 좋으라고 입는 옷이 아니고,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곧 군인들이 입는 완전 무장, 옛날 군인들로 말하면 이 갑옷을 입는 그런 거거든요. 불편하고 거추장스럽고 무겁고, 하지만 그것을 입어야 되는, 그리고 그것을 항상 무장하고 있어야 되는 이유는 그렇죠. 적과 싸우기 위해서죠. 전쟁에 나가서 더 승리를 위해서 유리할 수 있도록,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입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나 평화의 시대가 되어지고 이 싸움에 대한, 적에 대한 경계심이 해이해지면 이 불편한 거 입기 싫어하고 자꾸 벗어버리려고 하고 좀 더 간편하게 하려고 하고 편의주의적으로 생각이 바뀌고 나태해지고, 그러다 보면 언제 어느 때에 적이 우리를 간계한 그런 계획을 세우고 우리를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대비태세를 늦추면 안 되겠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적을 바로 알아야 한다. 적을 바로 알아야 한다. 내 편끼리 싸우면 안 된다. 우리 편끼리 싸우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나의 적이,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하는데, 그 적은 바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함이다. 악한 마귀가 우리. 그러니까 이 싸움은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의 싸움이거든요. 오늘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인생 살아가기 위해서 싸우고 경쟁하고 다투고 하는 일들이 참 많지만, 거기에 목숨 걸 일이 아니고 정말 우리가 완전 경계태세를 갖추고 무장해야 될 이 싸움은 바로 영적 싸움. 우리는 항상 영적 전쟁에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하는 이런 위기의식, 이걸 항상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러면서 먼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면서 14절의 말씀 보니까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어떻게 취해야 되느냐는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첫 번째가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어라.
가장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이 허리띠예요. 허리띠. 왜 허리띠가 이렇게 중요하냐? 갑옷을 입고 또 무장을 하는데 허리띠를 띠어라. 이 허리띠는 모든 옷들, 특별히 과거에 이제 로마 군인들이 입었던 이 갑옷들, 군인들이 입었던 옷들을 모든 것을 이렇게 묶어주는 역할. 그리고 그 허리띠는 묶는 역할만이 아니라 또 가장 중심에서 기준이 되어지는 역할. 또 그 허리띠에는 여러 가지 또 필요한 무기들이라든지 또 이런 물품들을 이렇게 또 그 허리띠에 묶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삶에서 가장 중심이 중요하거든요. 우리 몸에도, 인간의 몸에도 가만히 보면은 머리도 중요하고 손도 중요하고 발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몸을 지탱해주는 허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허리. 근데 허리가 좀 아프시고 허리병을 한번 알아보신 분들은 느낄 거란 말이죠. 허리가 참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생활하는데 이게 안 통한 데가 없어요. 예? 안 통. 위로도 통하고 아래로도 통하고 옆으로도 통하고 이 허리 역할. 허리가 받쳐주지 못하면 온전히 사람이 아무리 팔이 건강해도 다리가 건강해도 제대로 사용하기 어려워요. 제대로 민첩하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중심의 허리를 허리띠로 묶어주는 일, 이것은 바로 모든 것의 중심이 대단히 중요하다. 특별히 진리로 허리띠를 띠어라 그랬거든요. 진리라고 하는 건 뭡니까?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썩지 아니하는 거예요. 시대가 지나도 사람이 바뀌어도 바뀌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리인데 아무거나 그것을 묶어서는 묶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 삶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에 모든 것의 중심에서 그것을 모든 것들을 묶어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진리여야 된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도 너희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영과 진리로. 변하지 않는 고백. 예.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중심이 진실하기를 원하셔요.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심한 모습들, 특별히 어떤 성도님들 모습 신앙생활 보면 변덕이 그렇게 심해요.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위태위태하고 조마조마한 그런 신앙생활. 이거 참 안 좋은 신앙이에요. 그런 믿음은 아주 초보적인 어린아이 마치 예전에 보면은 이렇게 겨울이 시작될 때 살얼음이 싹 살얼음이, 예? 이런 개울이라든지 이런 데 강에 이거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 저수지에 살얼음이 얼어서 겉에서 볼 때는 분명히 얼음이 얼었는데 야, 얼음이 얼었다 그러고 아이들이 뛰어들었다가는 큰일 나지. 살얼음. 마치 믿음이 살얼음 같아가지고 언제 어디서 금이 가고 깨질지 모르는 거. 이거 위태위태한 믿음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로 묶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공격이 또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 중심이 무너지면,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흔들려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신다 그랬어요. 그 중심이 진리의 허리띠로 묶여졌을 때 얼마나 하나님이 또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칭찬하시겠느냐. 특별히 사람과의 모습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함이 참 중요하다. 주엘 무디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이 어두운 곳에 혼자 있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바로 그 사람의 인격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들 앞에는 의로운 것 같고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선하고 호의적인 사람 같고, 응? 친절을 베푸는 사람 같고 법 없이도 살 사람 같은데 뒤로 돌아서는 음흉하고 죄악을 일삼고 거짓을 일삼고 뭔가 은밀한 것을 감추고. 여러분, 이것은 참 이중인격의 삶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혐오하는 모습이 그거예요. 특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교회 와서는 아, 내가 그래도 교회 이런 직분자니까 성도니까 열심히 또 착하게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고 이렇게 해서 교회 안에서는 정말 좋은 분인 것 같은데 교회만 나가면 세상에서 동네에서 욕먹는 손가락질 당하는, 예? 뭐 저런 사람이 교회를 다니냐 이런 욕을 먹는. 여러분, 이거는 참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거다. 이게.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서 행하듯 우리가 우리의 중심이 우리의 은밀한 곳까지도 진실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를 매야 되겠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두 번째는 의의 흉배를 붙이라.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 우리 개역개정에는 호심경이라 해석을 했고, 옛 성경에는, 개역성경에는 의의 흉배를 붙이라. 호심경, 흉배는 뭐냐면 이 가슴을 보호하는, 이 가죽으로 만들어서 가슴을, 저기 예를 들어서 칼이라든지 화살이 왔을 때 이 심장을 바로 다치면, 가슴을 다치면 사망하기 때문에 그런 방패하기 위한, 방어하기 위한 마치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호심경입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여라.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여기서 의라고 하는 거는 뭐냐? 의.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 옳을 의자를 써서 옳은 것, 이것을 의라고 얘기하지만 여기서는 물론 그런 내용들도 포함되겠지만 진정한 의미는 뭐냐? 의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는 어디에서 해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죄인 되었던 우리를 의로운 자, 의롭다 인정하신 것은 바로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게 의로워진 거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그 순간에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붙여라. 그러니까 뭐냐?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인데 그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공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고, 또 이 의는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증거지요. 그것을 우리의 가슴에, 양쪽 가슴에 호심경으로 붙여라. 이것은 악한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막는 것, 막아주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증표를 가슴에 붙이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 스스로의 자부심이죠. 자존감이죠. 여러분, 이 유태인들이 지금까지도 세계의 가장 중요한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인류의 역사를 이끌고 가는 이유가 뭐냐? 물론 그들의 교육 체계를 보면 정말 대단해요. 저도 얼마 전에 이스라엘을 갔다 왔을 때 이 유태인들의 자녀 교육들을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마인드가 틀려요. 좀 시간 있으면 조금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나만 얘기를 드리면, 이 유대인 아이들은 이 고등학교를 딱 졸업을 하면요, 이 친척들이 거금을 선물한답니다. 거금. 뭐 우리나라 돈은 10만 원, 20만 원이 아니라 거금 막 어떤 뭐 몇십만, 몇백만 원, 몇천만 원. 근데 대신은 뭐냐? 아직 결혼하고 할 때 이럴 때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돼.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딱 졸업하면 그래서 거금이 생긴대요. 한 앞에 거의 한 뭐 1억, 2억 이런 돈이 생긴대요. 그럼 그 돈을 가지고 뭐 하느냐 하면 그 돈을 가지고 세계 일주를 시켜요. 세계 일주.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대학을 가기 전에 우리는 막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어느 대학을 가야 될까 막 지금 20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졸업하면 그 축하금을 가지고 세계를 여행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고 싶은데. 그래서 계획 플랜을 세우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가장 효과적으로 세계를 돌면서 공부할 수 있을까. 그래서 1년, 2년을 이렇게 쫙 끌어가지고 여행을 한다는 거예요. 그 여행하는 동안에 나는 앞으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느냐, 무엇을 공부해야 될 것이냐, 예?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대학에 뭘 공부를 해야 돼, 이런 거를 자기가 다 생각을 하고 돌아와서 그걸 결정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대학을 가는 아이하고 그렇게 해서 그걸 확고하게 여기고서 나가서 자기의 주관을 가지고 공부한 아이들하고 입시 전쟁에 시달려서 떠밀려서 대학 가서 공부하는 아이들하고 여러분 경쟁이 되겠습니까? 뭐 하나 예를 들면 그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어릴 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고 하는 이 자부심, 유태인들의 자부심은, 자존감은 굉장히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내용들이 지금까지도 세계의 모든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민족으로 그들이 사용되고 있는 것을 아는 게 돼요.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냐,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자존심, 가장 큰 자존감은 뭐가 돼야 되겠어요? 어느 대학을 나왔냐, 내가 재산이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또 우리 옛날 분들은 내가 성이 뭐, 내 집안이 어느 양반 집안이야, 뭐냐. 요즘에 그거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응? 내가 왕족이면 어떻고, 뭐 우리 가문에 무슨 무슨 이런 유명한 무슨 무슨 양반이 있었고 벼슬한 사람이 있었고, 옛날에는 통했지만 요즘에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그러면 진정한 나의 자존감이 뭐야 되겠어요? 진정한 나의 자존감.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세상을 살아갈 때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이 당당함이 우리 가슴에 큰 자존감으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악한 사단의 공격과 유혹이 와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여라. 그래야 적의 공격도 막아낼 뿐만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내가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우리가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나 혼자만, 예?
진리 허리띠를 단단히 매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면 뭔 소용이 있어요? 나가서 싸워야 되잖아요. 나가서 뛰어야 되잖아요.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군인들에게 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현대 군인들로 말하면 워카라고 얘기하죠. 가죽으로 만든 신을 신어야 돼요. 돌밭을 지나도 가시밭길을 지나도 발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때로는 무기도 될 수 있는 그 신을 신어야 발이 보호가, 발을 다치면 움직일 수 없으니까. 그런데 오늘 뭐라 그랬어요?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항상 우리가 생활하고 활동하고 일하고 움직이는 것은 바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리고 복음이 이 땅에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한 바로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악한 마귀와 싸우는 것이고 또 나가서 일하는 것이고 생활하는 것이다. 그래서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으라 말씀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는 16절에 보니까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말씀. 우리 16절 한번 저하고 다 같이 소리 내서 16절 11절은 보호 장비를 얘기합니다. 16절 17절 16절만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제가 언젠가 한번 이 영화를 봤는데, 로마 시대에 그 영화를 봤는데 로마 군대가 싸우는, 전쟁하는 그 영상을 한번 봤어요. 야, 대단합니다. 그들의 전략, 특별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방패를 가지고 그들이 단지 나 한 사람만 적의 칼이나 활로 나를 보호하는 그런 장비가 아니라 이 방패가 서로 모이니까 말이에요. 방패를 서로 탁 모으니까 이거는 완전 철통 방어가 돼버려요. 이 방어, 이거를 앞을 막고 또 한 사람들은 위를 막으니까 완전히 사방이 방패로 다 막는, 아무리 공격해도 공격하는 사람들이 공격이 무효로 만드는 이 방패를 가지고 전략을 피는데요. 야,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 대단해. 야, 이렇게 싸웠구나. 로마 군인들이 이렇게 훈련을 했구나. 그들이 손에 쥔 이 방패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나를 막고 우리를 보호할 뿐만이 아니라 적을 무력하게 만드는 비결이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무슨 방패를 가지라 그랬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모인 모임이 이게 지금 무슨 모임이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믿음의 모임이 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손에는 다 뭐가 들어있냐면 믿음의 방패가 들려있어요. 그 믿음의 방패가 교회를 이룰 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거룩하게 보호하고 악한 마귀로부터, 계략으로부터 교회가 교회를 뭘로 보호하냐? 믿음으로 보호해.
그런데 이 교회가 점점 믿음의 방패는 다 거추장스럽고 무거우니까 버려버리고 인간들의 교제와 인간관계, 예? 놀고 먹고 즐기는, 서로 교제하고 먹고 마시는, 여러분 이러한 모임으로만 전락한다고 한다면 마귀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한 손에 쥐신 그 믿음의 방패, 여러분 더 굳건하게 붙잡고 이 방패가 나를 살릴 뿐만이 아니라 교회를 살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전쟁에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거다. 여러분 꼭 그 믿음의 방패를 더 견고하게 여러분 꼭 놓지 말고 그것으로 여러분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17절 읽어볼게요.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예, 신체 부위가 다 중요하지만 머리가 참 중요해요. 머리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머리는 모든 몸에 움직이는 것을 통제하고 지휘하는 이 컨트롤 타워 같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보호해요. 그래서 어느 전쟁이든지 머리를 보호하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요즘 현대 군인들은 철모를 써요. 예. 그래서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장비를 꼭 갖춰야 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가지라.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장비는 하나님의 구원하심, 구원의 약속, 구원의 믿음, 구원의 소망이에요. 그것이 우리 머릿속에 떠나가면 안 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이 한순간도 머릿속에 떠나가면 안 돼. 그게 우리 머리를 보호하고 있어야 돼. 한번 저를 따라서 합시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예. 이 생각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말씀의 성령의 검을, 이 검은 칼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그것은 곧 하나님 말씀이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말씀의 검, 성령의 검. 여러분이 꼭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드시고 한 손에는 성령의 검을 드시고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시고 가슴에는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리고 허리는 진리의 허리띠를 메고 복음의 신을 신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한 완전 무장한 믿음으로 오늘도 여러분 이 매일매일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마귀의 간계와 대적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고 승리하고 의의 깃발, 승리의 깃발 여러분 날리시는 또 복된 한날의 삶 여러분의 믿음의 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